안녕하세요. 오늘은 중장년층을 위한 가족 소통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가족은 우리 삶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죠. 특히 중장년층이라면 자녀, 부모님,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여러 가지 갈등을 겪을 수 있습니다. 최근 한국의 연구들에 따르면 가족 간의 효과적인 소통은 갈등을 예방하고 서로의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라고 합니다. 그럼 이제 각 세대와의 소통에서 어떻게 더 효과적으로 대화할 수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 일. 자녀와의 소통. 존중과 이해가 핵심. 가족 소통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는 자녀와의 관계입니다. 자녀들이 성장하면서 가치관이 달라지고 부모와의 차이가 커지기 마련인데요. 이천십사 년 김수진 교수와 이선영 박사의 연구에 따르면 부모와 자녀 간의 의사소통에서 존중과 공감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이 연구에서는 부모가 자녀의 감정을 존중하고 경청할 때 자녀의 정서적 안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밝혔습니다. 첫 번째 팁, 자녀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기. 김수진 교수와 이선영 박사의 연구에 따르면 자녀들이 부모와 소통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부모가 경청해주는 것이라고 합니다. 자녀가 자신이 겪고 있는 문제나 고민을 이야기할 때 듣고 공감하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된다고 합니다. 부모는 자녀가 말하는 동안 간섭하지 않고 끝까지 들으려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시, 예를 들어 고등학생인 자녀가 학교에서 친구와 갈등을 겪고 있다고 부모에게 이야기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부모가 그 이야기를 그래서 네가 어떻게 했는데? 라는 질문보다는 그때 기분이 어땠어? 라며 감정에 공감하는 태도로 대화할 수 있습니다. 자녀는 부모가 자신의 감정을 이해해주고 있다는 느낌을 받으면 더 마음을 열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두 번째 팁, 비판보다는 대화로 접근하기. 김수진 교수와 이선영 박사의 연구에서는 부모가 자녀에게 다가갈 때 비판적인 태도가 자녀의 방어적인 반응을 유도한다고 밝혔습니다. 자녀의 행동을 평가하고 비판하는 것보다는 왜 그렇게 했어? 보다는 어떤 이유에서 그렇게 생각했는지 이야기해 줄래? 라고 질문하는 것이 자녀와의 소통을 더욱 원활하게 합니다. 예시, 예를 들어 자녀가 숙제를 하지 않았을 때 부모가 왜 숙제를 안 했어? 라며 비판하는 대신 오늘 숙제는 어떻게 했어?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은 없을까? 라고 질문하면서 자녀와 대화를 이끌어가는 방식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이렇게 대화를 시작하면 자녀는 방어적인 자세를 취하기보다는 자신의 이유를 설명하려고 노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부모님과의 소통, 세대 차이를 이해하고 존중하기. 중장년층에게는 부모님과의 관계도 중요한 문제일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드시면서 부모님의 신체적, 정신적 변화가 일어나고 그로 인해 갈등이 생기기도 하는데요. 이천십팔 년 김영희 교수와 박미숙 박사의 연구에 따르면 중장년층이 경험하는 가족 간 소통의 어려움과 그 해결 방안에 대해 다루며 서로의 입장을 존중하고 이해하는 소통 방식이 갈등을 해결하는 중요한 방법임을 강조했습니다. 첫 번째 팁, 부모님의 의견을 존중하며 경청하기. 부모님이 말씀하실 때 중장년층은 끝까지 경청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김영희 교수와 박미숙 박사의 연구 이천십팔에서는 부모님이 자신의 의견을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때 더 열린 마음으로 대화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부모님의 의견을 경청하며 그들의 경험과 지혜를 존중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예시, 부모님이 말씀하실 때 자주 자녀가 중간에 말을 끊거나 자신의 의견을 먼저 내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부모님의 말을 끝까지 듣고 나서 어떤 점에서 그렇게 생각하셨는지 좀 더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라고 공감하며 질문하면 부모님은 자신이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를 통해 부모님은 더 마음을 열고 자녀와의 대화가 깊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팁, 부모님의 변화를 인정하고 이해하기. 부모님이 나이가 들면서 변하는 모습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천십오 년 Journal of Gerontology에 발표된 연구는 부모님의 신체적, 정신적 변화가 고립감을 유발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부모님의 변화를 이해하고 부드럽게 소통하는 태도를 보이는 것이 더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예시, 예를 들어 부모님이 자주 잊어버리거나 예전만큼 활동적인 모습을 보이지 않을 때 자녀가 "왜 이렇게 늙으셨어요? 라고 말하는 대신 어떤 부분에서 불편하신가요? 도와드릴 일이 있으면 알려주세요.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훨씬 더 긍정적인 소통이 됩니다. 부모님은 자신이 변했다고 느끼기보다 자녀가 자신의 변화에 대해 이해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배우자와의 소통. 지속적인 대화와 감정 표현. 배우자와의 관계는 매우 중요한 파트너십이지만 가족의 일상이 반복되면서 소통이 소홀해질 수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한국의 정미경 박사와 김혜정 교수의 연구는 배우자 간 의사소통이 결혼 만족도에 미치는 영향을 다루었으며 감정 표현 부족이 장기적으로 갈등을 유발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정기적인 감정 표현과 소통이 결혼 만족도를 높이고 관계를 지속적으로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첫 번째 팁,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기. 배우자와의 소통에서 중요한 점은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정미경 박사와 김혜정 교수의 연구 이천십칠에 따르면 배우자에게 자신의 감정을 숨기거나 억누를 경우 스트레스가 쌓이고 관계에 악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작은 불편함이라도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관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예시, 예를 들어 배우자가 집안일을 자주 미룬다고 느낄 때 "왜 이렇게 집안일을 미루는 거야? 라고 말하기보다는 요즘 너무 힘든 일이 많아 보여서 내가 좀 더 도와줄 수 있을까? 라고 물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면서도 상대방을 존중하는 태도가 결혼 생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팁, 서로의 생각을 존중하며 대화하기. 배우자와의 대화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 Journal of Marriage and Family에서 발표된 연구는 상호 존중의 원칙이 장기적으로 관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서로의 의견을 경청하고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태도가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든다고 합니다. 예시, 배우자와 의견이 다를 때 내 말도 일리는 있지만 내가 생각하는 것은 이렇다 라고 서로의 의견을 인정하면서 대화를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가족 여행을 가자고 했을 때 서로 다른 의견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그게 좋은 생각인 것 같아. 하지만 내가 이런 점에서 좀 다르게 생각하는데 어떻게 할 수 있을까? 라고 대화하는 방식은 갈등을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갈등을 해결하는 방법. 감정을 잘 다스리기. 가족 내에서 갈등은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갈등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인데요. 이천십육 년 한국의 이성진 교수와 김나영 박사의 연구는 가족 내 갈등 해결을 위한 소통 전략을 다루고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갈등 해결에서 감정을 잘 다스리고 차분하게 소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밝혔습니다. 감정적으로 격해지지 않고 차분한 상태에서 대화를 나누는 것이 갈등을 해결하는 데 핵심적입니다. 첫 번째 팁, 감정을 가라앉히고 차분하게 이야기하기. 갈등 상황에서는 감정이 격해지기 쉬운데 감정을 가라앉히고 차분하게 대화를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성진 교수와 김나영 박사의 연구 이천십육에 따르면 감정을 컨트롤할 수 있는 사람은 갈등 해결 능력이 높다고 합니다. 차분한 상태에서 서로의 감정을 인정하며 대화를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부부간의 갈등 상황에서 한쪽이 감정적으로 격해져서 목소리를 높일 경우 다른 쪽은 잠깐, 우리가 지금 너무 감정적으로 된 것 같아. 조금 진정하고 다시 이야기할까? 라고 제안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감정을 가라앉히고 나면 더 생산적이고 건설적인 대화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감정을 조절하는 것이 갈등 해결의 중요한 열쇠입니다. 두 번째 팁, 해결책을 함께 찾기. 갈등을 해결할 때는 서로의 입장을 이해한 후 해결책을 함께 찾아나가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협력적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두 사람 모두가 상호 존중하며 각자의 의견을 반영한 해결책을 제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시, 가족 여행을 가기로 했는데 일정이 맞지 않거나 여행지 선택에서 의견 충돌이 있을 경우 각자 여행 가고 싶은 곳을 적어보고 중간에서 타협할 수 있는 점을 찾아보자 라고 제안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해결책을 공동으로 찾는 접근이 갈등을 해결하는 데 더 효과적입니다. 다섯 번째 결론, 가족은 소중한 존재. 소통이 핵심. 가족 간의 소통은 우리 삶에서 매우 중요하며 효과적인 소통이 갈등을 예방하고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드는 열쇠입니다. 한국의 연구들에서는 가족 간의 소통과 이해가 관계의 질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중장년층이라면 자녀, 부모님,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소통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되새겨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앞으로 더 나은 가족 관계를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